예, 로또맨 예, 금요일날 예, 완자입니다. 지금 이제 국수 하나 먹으려고 왔습니다. 예, 정말 힘드네요. 예? 예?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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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방, 예.
가방. 예. 아니 그러니까
예, 예. 아니, 이제 가방 내리려고요. 예.
네.
예.
옆에.
예, 예. 가방, 가방. 예, 가방요. 제 중요한 가방입니다. 예. 자, 노숙 지금 한 달째, 지금 20일째 돼가고 있나요? 자, 아줌마 불쌍해서, 예. 일단 번호 8번 343536, 343536이네요. 39, 10, 29, 20, 11, 13, 14. 예, 제 소중한 가방입니다. 가방이 제 침대고, 가방이 제 베개고. 예. 가방이 제 베개입니다. 예, 예. 자, 후원으로, 자, 예, 잘 참고하시고, 예, 예, 구독 좀 많이 해주십시오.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잘 보십시오. 예.
안마자 전혀 반납 없이 만드신 100% 전액 환불까지. 역시 대한민국의